삼천대천세계를 가득 채운 칠보로서 올바로 깨달은 님 부처님께 보시를 한다면은 공덕이 많겠는가 그랬을 때 수보리는 공덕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수보리의 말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이랬습니다. 그것은 왜 공덕이 많습니까? 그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말씀하신 공덕, 복덕의 다발은 모두 다발이 아닌 것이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래께서는 그렇게 공덕의 다발, 공덕의 다발, 그러니까 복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우리가 즐겨 외우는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은 이렇습니다. 하이고 어찌된 까닭입니까? 시복덕 즉비복덕성. 이 복덕은 바로 복덕의 성품, 복덕의 본질이 아닌 까닭입니다. 시고로 이러한 까닭으로 여래설, 복덕다. 여래께서는 복덕이 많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덕, 그러니까 복덕은 복덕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덕이 많다. 그랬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이것이 바로 불교적인 올바른 생각 방식입니다. 즉, 연기적인 생각 방식입니다. 공덕이라고 그래도 좋고 복덕이라고도 그래도 좋습니다. 유위세계에서는 보시의 인연이 있을 때는 반드시 그 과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보라는 것이 실체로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인연들의 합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인연들의 조화에 의해서 나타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이다 또는 공덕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공덕의 다발입니다. 더 엄밀히 말하자면은 공덕이라, 공덕이라는 덕을 이루고 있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다. 우리에게 긍정적인 일이다. 나를 즐겁고 이롭고 평안하게 하는 일이다. 그러한 것을 우리는 공덕이라 그러고 속성을 공덕이라 그러고 그러한 드러남을 복덕이라 그럽니다. 복이라 그럽니다. 그 복은 실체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한 가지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대표적인 이름으로 한 가지 이름으로서 불릴 뿐이지 보시를 했기 때문에 이런 복을 지어서 이런 복을 받는다.
이런 공덕을 지어서 이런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을 뿐이지 사실은 그것은 복덕이라는 이름으로 드러난 수많은 인연 다발입니다. 인연들의 다발입니다. 그래서 이 복덕을 우리가 받습니다. 복을 받습니다. 복을 받았는데 복을 이루고 있는 수많은 인연 다발에서 만약에 하나가 바뀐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복이 슬슬 바뀌기 시작합니다. 많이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복으로 왔는데 복이 아니게 됩니다. 싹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복으로 왔는데 화가 됩니다. 좋다고 덥석 물었는데 나를 해치게 된다 이거죠. 나를 불안하게 한다. 나를 괴롭게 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시에서는 반드시 복이 옵니다. 그런데 그 복의 본질은 인연 다발입니다. 그 보시가 수많은 연들을 만나가지고 그래서 함께 인과 연이, 시절 인연이 무르익어서 내 앞에 나타난 것이 복입니다. 그래서 이 복은 실체가 없습니다. 변해가는 인연의 하나입니다. 정확하게는 변해가는 인연 다발의 하나입니다. 저는 어, 직업으로는 이렇게 한의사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법을 설할 때에는 법사입니다. 집에 가면은 가장입니다. 아이들의 아버지고 그리고 누군가의 자식입니다. 그리고 또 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한국 문화 속에서 한국 사람으로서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인연의 다발들입니다. 이러한 인연의 다발들에 다 합쳐졌을 때 나한테 복이다 또는 공덕이다 이런 이름으로서 공덕의 다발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러한 인연 조건, 다발을 이루고 있는 인연 조건에 하나하나가 변해날 때 이것이 복으로서 작용했는데 여기에서 한국 사람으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이십일 세기를 사는 한국 남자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아니면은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아이의 아버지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그죠?
직업인으로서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조건이 바뀌었을 때 나에게 다가온 복은 다른 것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복을, 복, 이 복은 복을 이루고 있는 인연의 다발이다. 이것을 정확하게 직시를 하고 있으면은 이 복을 복으로서 끝없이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변해 나가는 모든 일을 있는 그대로, 다발 그대로, 인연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복을 복으로서 끝없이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됐는가? 무엇이 잘못돼 가고 있는가? 그 조건 하나하나에 대응하고 잘 맞추어서 복을 끝없는 복으로서 이룰 수 있습니다. 결국은 금강경의 말씀대로 이 복덕이라는 것은 복의 성품이 아니, 복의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복이 많다고 하셨다. 원어의 번역을 보자면은 이것은 공덕의 다발은 다발일 뿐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공덕의 다발에 대해서 설하셨다. 공덕이 많다고 설하셨다. 그죠? 복덕취, 복덕취자, 복덕의 쌓임, 복덕의 쌓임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는 그것은 비복덕취, 복덕이라는 실체가 쌓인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 시고로 이러한 까닭으로 부처님께서는 이름하여 말씀하시기를 복덕의 쌓임이다. 복덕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겁니다. 모든 것은 실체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그래서 제행무상, 의지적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은 항상함이 없습니다. 제법무아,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은 아트만이라는 불변의 실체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복덕이라는 것은 복덕의 실체가 아닙니다. 복덕을 이루고 있는 인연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불교적으로 아주 중요한 인연의 법을 배우게 됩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무엇이다 하면은 무엇은 어떤 것이니까 이렇게 해서 개념에 비추어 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개념을 바탕으로 다른 개념을 만들어내고 그 다른 개념에 의해 가지고 또 규정을 하고 규정을 해서 대응을 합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어긋남이 있습니다. 개념이라는 것은 수많은 인연 조건의 한 모습입니다. 한 측면입니다.
복의 드러남의 한 측면이 정의의 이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복의 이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인내를 요구하는 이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현상, 하나의 인연다발에는 그 인연다발 하나하나를 무엇을 중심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서 수많은 이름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로 이루어진 인연다발에 우리는 복덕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현재 나에게 이롭고 나를 평안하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하고 그리고 나를 더욱더 밝고 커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체다 했을 때에는 그것이 나를 옥죄이게 됩니다. 나를 괴롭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을 하여서 내가 행복했다. 좋은 결과를 얻었다. 그럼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어떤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일을 계속합니다. 시절 인연, 상황이 바뀌었는데 똑같은 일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의 결과가 오지 않습니다. 왜? 이루고 있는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흔히 이것을 성공의 저주라고 말합니다. 옛날에 이러한 방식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러한 방식을 해 나가겠다. 그래서 망합니다. 복덕으로 다가왔던 것이 복덕의 다발을 못 봤기 때문에, 복덕이라는 실체로 봤기 때문에 시절 인연의 변화에 따라서도 똑같이 행동을 하다가 똑같이 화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은 무엇이 아니다. 무엇은 무엇이라는 이름을 이루고 있는 인연의 다발이다. 그렇게 해서 그 인연의 다발을 바로 봤을 때 우리는 그 인연이 가진 긍정적인 면, 복덕, 공덕, 이것을 끊임없이 누릴 수 있다. 바로 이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면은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합니다. 지금 당장부터 훌륭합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개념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이러한 것들을 전부 다 그것은 어떠한 인연으로 이루어진 덩어리인가, 어떠한 인연다발인가, 이렇게 인연의 다발로 보는 겁니다. 무엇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떠한 조건으로 이루어졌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나는 그 조건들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누구나 부처라고 합니다. 내가 부처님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 그리고 부처님으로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부처로 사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내 속에 있는 수많은 잠재 능력 가운데 부처의 능력, 부처의 공덕의 씨앗, 부처의 행위들, 부처님의 힘, 이런 것을 매 순간순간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내 속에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데 내가 못 꺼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생각 그대로 내가 부처다. 내가 말하는 것이 부처다. 이렇게 부처가 당신이 부처이니까 이 말을 듣고 내 지금 생각이 바로 내 행동이 부처다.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서 착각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복덕은 복덕이 아니고 그 이름이 복덕일 뿐입니다. 부처는 부처가 아니고 그 이름이 부처일 뿐입니다. 부처의 이름을, 부처의 조건을 드러낼 때 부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볼 때 이것이 훌륭한 일이다 그랬을 때 훌륭한 일이라는 개념으로서 어떤 실체를 가진 이런 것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저것은 어떠한 인연 조건으로서 이루어져 있는가 이렇게 바라보는 것, 인연으로서 바라보는 것, 그러한 인연은 어떠한 과정으로서 일어났는가 이것을 바라보는 것, 그러한 인연은 나는 어떠한 과정으로서 또 대처하고 있는가 이렇게 인연 조건을 살피는 것, 이것이 바로 연기적인 생활입니다. 연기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입니다. 여실지견입니다. 개념을 빌려서 생각하되 개념 밖에, 개념에 매몰되지 않는 인연의 이치를 개념을 이루고 있는 여러 다발들, 인연 다발들을 살피는 정견입니다. 팔정도의 정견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저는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나를 이롭게 한다고 하면서 나를 해롭게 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나를 평안하게 한다면서 나를 괴롭게 만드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평안하지 않으면 나와 마주한 인연지은 상대도 편안하지 않습니다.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나도 평안하고 남도 평안한 길, 바로 눈앞에 다가온 이 인연을 인연 그대로, 연기의 조건 그대로, 인연의 다발 그대로 보는 방식입니다. 그것이 정견입니다. 여실지견의 첫 번째입니다.
이러한 정견에서 바로 바른 말이 나오고, 바른 생각이 나오고, 바른 행동이 나오고, 바른 직업이 나오고, 그리고 바른 노력, 정진이 나오고, 그리고 바른 알아차림, 내 생각의 알아차림이 나오고, 바른 집중이 나오고, 그래서 바른 지혜가 나옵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방법, 겉모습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개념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의 생각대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 인연의 다발을 보는 겁니다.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니므로 부처님께서는 복덕이 많다고 말했다. 부처님께서는 공덕의 쌓임, 공덕의 다발, 복덕의 쌓임은 그리고 복덕이라는 실체가 쌓인 것이 아니다 라고 가르쳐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복덕의 쌓임이 많다. 복덕의 다발이 많다. 바로 수보리의 대답이었습니다. 보시의 인연으로서 수많은 공덕, 수많은 복덕이 이루어지는 이치, 그리고 그 공덕과 복덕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는 원리, 바로 불교적인 생각, 정견의 생각입니다. 여실지견의 생각입니다. 연기적인 생각입니다. 이것을 말을 바꾸어 봅니다. 복덕을 무엇이라는 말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무엇은 무엇이 아니고 무엇이라는 인연 다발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연기적인 사고방식입니다. 만약에 개념으로서 바라봤을 때는 꼭 한계에 부닥칩니다. 한계에 부닥치게 만드는 생각들, 그것이 거꾸로 된 생각입니다. 전도몽상이라 그럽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합니다. 전도몽상을 여의었을 때 궁극의 열반, 괴로움 없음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정견의 첫 번째 생각 연습. 무엇은 무엇이 아니다. 무엇이라고 부르는 인연 다발이다. 이름이, 그래서 이름이 무엇일 뿐이다. 이 사고방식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바라보는 생각 연습, 진리로 가는 길입니다. 열반으로 가는 길입니다. 즐거움의 길, 이익의 길, 공덕의 길입니다. 제 행이 무상하고 제 법이 무아하기 때문에 하는 모든 일이 언제나 즐거움, 즐거움의 인연, 상의 인연, 낙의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고 모든 법에 무아, 실체가 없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끝없는 복을 받고 짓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삶, 즐거운 삶, 이로운 삶, 평안한 삶, 복을 짓고 복을 받고 그 복에 제대로 대응하여서 그 복이 점점 더 커지는 그러한 부처님의 삶, 괴로움이 없는 열반의 삶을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는 많은 분들의 공덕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특히 이 영상에, 영상보시의, 영상불사에 도움을 주신 소중한 인연 여일행 송혜진 보살님의 즐겁고 평안하고 보람되고 이로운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